3월 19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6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56편 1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56편 1절로 13절에 있는 말씀. 시편 56편 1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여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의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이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오늘 새벽 만나라 싸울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의 길이요 빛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꼭 믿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말씀이 열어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55편은 다윗의 믹담시라고 얘기합니다. 교훈시죠. 어떤 교훈입니까? 바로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혔을 때라고 표제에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다윗이 어려움을 당할 때 바로 구원을 간구하는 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얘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사로잡혔을 때, 자기 적군에게 사로잡힐 때 어떤 감정일까요? 두려움일 것입니다. 무서움일 것입니다. 그때 오늘 다윗이 지은 시라는 거죠. 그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첫째로 제일 중요한 것이 있다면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사람들이 집요하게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들이요, 음모를 꾸미고 말들을 왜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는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은혜를 간구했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 속에서 은혜를 간구한다는 그 말 속엔요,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는 간곡한 표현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제 횃불이라는 걸 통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은혜를 받게 되어졌는데요. 특별히 횃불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회와 하나님과의 동행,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 목회자가 목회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선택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목회는 사역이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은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의 관계, 하나님과 동행하냐 동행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한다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다윗의 마음은요, 주님, 제가 오늘 혹시 하나님과 관계가 부족했습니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뭐라고 합니까? 생명은 주께 있다는 사실을 다윗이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종일 나를 압제한다, 나를 삼키려고 한다, 두렵다, 나를 교만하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실 분 누구밖에 없다? 주님밖에 없다라고 다윗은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압니다. 내가 아무리 건강해도 하나님이 오라 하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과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분명한 것을 깨닫고 있다는 거죠. 그분만이 나의 주관자다. 그분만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오늘 다윗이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닮 가족 여러분들, 많은 것을 가지셨습니까? 높은 곳에 오르셨습니까? 세상에 갖지 못한 것을 갖고 계십니까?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놓고 오라 하면 가야 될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요 주님, 내 삶의 주인은 주님이세요. 내 인생의 주권자는 주님이세요라고 고백하고 달려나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있어야 한다. 다윗이 거죠. 압제자들이 나를 앞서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지만 생명은 주님께 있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버려두면 죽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나를 구원해 주실 거냐, 강력한 믿음의 고백을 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라는 거예요. 고통 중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했어요. 그것을 병으로 담으면 너무나도 많게 되어진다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왜 눈물의 병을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주여, 나의 눈물을 기억해 달라는 겁니까? 나의 고난을 하나님 알아봐 달라는 것이 않습니까? 자신의 눈물이 주님의 분명히 병에 담는다고 얘기하는 것은 주님이 분명히 보고 계실 텐데 구원해 달라는 거잖아요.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불쌍히 여겨주실 것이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측은히 여겨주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실 것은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내 눈물을 누가 보신다? 주님이 보신다. 아내의 눈물을 남편이 못 볼 수 있어요. 남편의 눈물을 아내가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자녀의 눈물을 부모가 못 볼 수도 있습니다. 부모의 눈물을 자녀가 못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의 눈물을 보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고 그걸 분명히 마음 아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그 눈물의 병을 깨끗하게 씻어줄 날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보면 어떨까? 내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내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눈물은요, 아픔이에요. 슬픔입니다. 또 인간의 외면이 있습니다. 말 못할 때 내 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것이 눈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내 눈물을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내 상황을 아시고 내 환경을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언젠가 하나님의 때에 간섭하여 달라고 고백하는 것, 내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내 눈물을 기억하시는 분은 이게 뭘까요? 하나님만이 소망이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소망되세요. 주님이 소망돼요. 주님이 소망된다니까요. 어떤 것이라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주님이 소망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되어줘야 합니다. 여러분들, 소망이 주님이십니다. 환경이 소망이 아니라 주님입니다. 내 눈물을 보시는 것은 소망되시는 주님이 소망을 주님께 두겠다고 고백하는 것이라는 것이다. 마지막으로요, 내 눈물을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더라고요. 살든지 죽든지 어떻게 되든지 난 주님과 함께 걸어가겠다는 이 고백, 이 고백을 주님께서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눈물의 고백을 주님께 담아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 허물로 더웠던 저희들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로 하루를 열고 감사로 하루를 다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님, 내 눈물을 보고 기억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 동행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깨닫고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부흥하고 성장하고 건강한 교회로 선교적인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예담 작은 도서관 위에 함께해 주시고, 윤수일 목사와 저희 가정과 우리 성도들을 굳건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